안녕하세요. 똑소리닥터입니다. 이번 시간엔 국제뇌건강협회에서 제안하는 뇌건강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뇌건강 음식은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적극 권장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쭉 보시면 심장에도 좋은 음식이 뇌 건강에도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뇌 건강을 위해 제한해야 하는 음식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첫 번째 베리입니다. 블루베리, 라스베리, 크랜베리, 아사이베리, 스트로베리 등등등 끝에 베리가 붙는 과일은 건강에, 특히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많은 베리 중 블루베리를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블루베리는 치매 예방, 두뇌 활성화에 있어서 다른 음식을 제치고 가장 좋은 음식이라는 의견을 내는 연구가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베리지만 섭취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하루에 한 컵 분량 이상 섭취는 권장하지 않고 특히 주스로 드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샐러드나 요거트 아니면 그냥 닦아서 드시는 걸 추천하고 주스로 드시는 경우에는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서 관상동맥 질환, 뇌질환 위험성이 오히려 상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시 몸에 좋은 것도 어떻게 먹느냐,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하겠네요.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두 번째, 녹색잎 채소입니다. 녹색잎 채소는 섬유질이 풍부하죠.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칼륨, 마그네슘 등 무기질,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권장되는 섭취 횟수는 일주일에 6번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한 끼 정도는 녹색잎 채소를 먹는 것이 뇌 건강에 좋다라고 외우시면 좋겠네요. 특히 고기 드실 때 쌈채소 멀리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식당에 가시면 서빙돼서 나오는 쌈채소는 다 먹고 나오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제 건강 생각하셔야 할 나이잖아요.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세 번째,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요, 심장과 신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결국 심장과 신장이 좋은 건 머리라고 해서 나쁠 리 없겠죠. 이 올리브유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식용유의 3배나 높아서 심뇌혈관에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빵에 버터를 지금까지 발라 드셨다면 오늘부터는 올리브유로 한번 바꿔서 드셔보세요. 하루에 티스푼으로 두세 스푼 드실 것을 추천을 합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좋습니다. 올리브유를 대체할 수 있는 식물성 기름으로는 카놀라유, 콩기름이 있습니다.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네 번째, 견과류입니다. 견과류가 머리에 좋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도 있는데요. 바로 견과류의 영양가가 매우 높다는 점이죠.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뇌 건강에 매우 좋다고 해도 과하게 많이 드셔서는 안 되는 이유죠. 견과류 내에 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견과류를 많이 드신 날 설사, 묽은 변 보신 이유가 바로 이 지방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루에 분량을 정하셔서 하루 한 줌 정도 견과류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한 줌을 드시고도 무른변을 보셨다면 그 양을 조금 더 줄여서 드셔보세요. 본인에게 알맞은 양이 있을 겁니다. 평소에 즐기던 과자를 견과류로 바꿔서 심심한 입을 달래보세요. 샐러드나 요리에도 버터나 치즈 대신 견과류를 추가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레시피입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생선입니다. 기름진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3는 심뇌 혈관에 도움을 주죠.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연어를 일주일 2번 심장 건강을 위해 섭취할 것을 권장하기도 했죠. 뇌건강협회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생선 섭취를 권장했고, 많은 요리 방법 중에 튀겨 먹는 방식의 요리법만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구워 드셔도 되고 쪄 드셔도 되고 볶아 드셔도 되지만 튀겨 먹는 방식은 no no no. 기름진 생선뿐만이 아닌 해산물 친구들 모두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섭취를 하면 하나도 섭취하지 않은 사람보다 뇌 건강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고기 3번 드실 거 이제 그 횟수 한번 줄이셔서 생선을 드셔보세요. 자, 이제는요, 뇌 건강을 위해 제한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게요. 뇌 건강을 위해 제한하는 음식은 심장 건강을 위해 제한하는 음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튀김, 페스트리, 가공식품, 붉은 고기, 치즈와 버터, 소금을 제한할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적진 않았지만 술 역시 뇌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니까 술 줄이시거나 끊으시는 게 건강에 좋겠죠. 자, 이번 시간엔 국제 뇌건강협회에서 제안한 뇌에 좋은 음식 그리고 제한해야 하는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건강하세요. 똑소리 닥터였습니다.